지금 경매에서 2,499만 원 절반 가격이라는데 아무도 입찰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충청남도 아산시, 아주 조용한 동네. 대중교통도 편리하고 햇빛도 잘 들어오는 단지. 실제로는 4,800만 원에 거래된 이 집이 왜 경매에선 반값까지 떨어졌을까요? 혹시 등기부에 뭔가 있는 걸까요? 아니면 세입자가 나가지 않는 걸까요? 그도 아니면 집의 문제가. 소유권 변동부터 압류, 유찰 내역, 단지 환경, 임차인 전입 정보까지. 우리가 실제로 경매 물건을 마주할 때 어떤 시선으로 봐야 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싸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싸기 때문에 더 위험할 수도 있죠. 하지만 제대로 준비한 사람에겐 싸기 때문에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 경매 물건을 보는 눈이 달라질 겁니다. 이 집을 낙찰받았을 때 우리가 얼마 정도를 드려야 하고 그걸 월세로 돌렸을 때 수익이 나는지 계산해 보겠습니다. 일단 최저 입찰가가 2,499만 원입니다. 자, 그럼 이걸 월세로 돌릴 경우 수익은 어떨까요? 국토부 실거래가에 따르면 2025년 5월 기준으로 보증금 500에 월 40만 원 혹은 보증금 300에 월 35만 원 정도에 계약된 사례가 있습니다. 보수만 잘 되어 있다면 월 35만 원의 임대료는 충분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월 35만 원이면 연수익 420만 원, 초기 투자 3,500만 원이라고 보면 연수익률이 약 12% 수준이 됩니다. 이건 굉장히 높은 수익률이에요. 물론 여기에 공실 리스크, 수리비용, 세금 등을 빼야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시세보다 절반 가격에 산 덕분에 이 정도 수익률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충청남도 아산시 신창면, 아주 조용한 동네에 위치한 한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 실거래가가 5천만 원인데 현재 경매에서 2,499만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절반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이쯤 되면 의심이 들죠. 왜 이렇게 싸지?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이야기는 등기부등본을 보면 시작됩니다. 이 집은 2019년에 개인 명의로 소유권이 넘어갔고 2023년 9월엔 국가가 압류를 걸었어요. 세금 체납 같은 이유였겠죠. 그리고 2024년 3월 어떤 개인이 강제 경매를 신청하면서 경매 절차가 시작됐습니다. 이후 3번이나 유찰됩니다. 처음에는 5,100만 원에서 시작해서 2차까지도 같은 가격이었지만 입찰이 없었고요. 3차엔 3,570만 원까지 내려갔지만 또 유찰. 결국 4차에서는 2,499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실거래가가 4,800만 원 정도인 걸 고려하면 절반 가격이죠. 겉으로 보면 아주 좋은 기회처럼 보입니다. 유찰이 계속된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보이지 않는 리스크 때문이에요. 바로 임차인 문제입니다. 경매에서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이 부동산을 낙찰받은 이후에 깔끔하게 인도받을 수 있느냐 하는 건데요. 이걸 가로막는 게 바로 선순위 임차인이죠.
이번 물건의 경우 겉으로 보면 괜찮아 보여요. 임차인 없음이라고 표시되어 있으니까요. 그런데 현황 조사서를 꼼꼼히 들여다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전입세대 열람 내역과 주민등록등본에 따르면 정태석이라는 세대가 전입되어 있다고 되어 있어요. 실제 현장 조사 시에도 이 임차인을 만나서 임대차 관계에 대한 구술 확인을 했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말소 기준 권리보다 먼저 전입했는가 여부입니다. 만약 임차인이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앞서서 전입한 상태라면 우리는 그 사람의 보증금을 인수해야 합니다. 반면 말소 기준 권리 이후에 전입했다면 인수할 의무는 없겠죠. 그런데 말소 기준 권리 자체가 비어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기준이 명확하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물건은 잠재적인 리스크가 있습니다. 또 하나, 배당 요구 여부도 체크해야 하는데요. 이 임차인은 법원에 배당 요구를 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경매 절차를 통해 보증금을 배당받을 의사가 없었다는 뜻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낙찰자가 직접 그 보증금을 돌려줘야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 물건은 등기상 임차인 없음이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전입세대가 존재하고 확정일자나 전입일에 따라 인수 가능성도 있고 배당 요구도 안 했기 때문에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는 물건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파트 자체의 모습과 단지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래된 아파트지만 생각보다 괜찮을 수도 있고 반대로 사진과는 완전히 다를 수도 있죠. 이 아파트는 1995년에 지어졌고 총 2개 동 300세대로 구성된 중형 단지입니다. 방 2개, 욕실 1개로 구성되어 있어요. 기본적인 구조는 오래된 아파트답게 실용적입니다. 요즘 아파트처럼 팬시하진 않지만 벽식 구조로 튼튼하고 공간 낭비가 적어요. 베란다는 꽤 넓은 편이고요. 특히 배기동은 앞이 트여 있어서 햇빛이 아주 잘 들어옵니다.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관리비는 한 달 평균 약 11만 원 정도입니다. 전용 면적을 고려하면 다소 높다는 의견도 있는데요. 실제로 동절기와 하절기 관리비 변동이 거의 없어서 시스템 자체는 안정적이라는 평가도 있어요. 단점도 분명합니다. 가장 먼저 주차 공간. 세대당 0.52대 수준이라 주차는 상당히 불편할 수 있어요. 자차가 있다면 주변 노상 주차나 인근 공영주차장 이용을 고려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는 어떨까요? 이 아파트에서 아산 남성초까지 도보로 약 18분, 도보 7분 거리에 24시간 할인마트가 있고요. 병원도 도보 10분 거리입니다. 버스 정류장은 단지 바로 앞에 있어서 대중교통은 정말 편리해요. 입주민들의 후기를 들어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파트가 오래됐지만 조용하고 햇빛 잘 들고 동네 분위기도 좋다. 또 어떤 분은 보안이 허술해서 불안하다는 평가도 있었죠. 장점과 단점이 명확하게 갈리는 곳입니다. 결론적으로 실거주를 고려한다면 이 아파트는 주차와 보안 문제가 걸릴 수 있고 투자 목적으로 본다면 저렴한 관리비와 구조적인 장점이 포인트가 됩니다.
이제 이 경매 물건에 대한 마지막 판단을 내려볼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아파트는 실제로 도전해볼 만한 물건일까요? 우선 가격적인 메리트는 분명합니다. 실거래가가 4,800만원까지 형성된 단지에서 2,499만원이라는 최저 입찰가는 매우 매력적인 조건입니다. 만약 3천만원 안팎에서 낙찰을 받게 된다면 시세보다 크게 낮은 가격으로 부동산을 확보할 수 있는 셈입니다. 특히 실수요자보다는 수익형 부동산을 고려하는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이 정도 가격은 아주 드문 기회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턱대고 낙찰받기엔 리스크도 적지 않습니다. 가장 큰 변수는 임차인입니다. 등기상 임차인은 없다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정태석 세대가 전입되어 있고 배당 요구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보다 먼저 전입했는지 여부도 확실치 않기 때문에 낙찰자가 보증금을 인수하게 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2,500만 원이 아닌 추가적으로 몇백만 원 이상이 더 들어갈 수도 있는 구조가 됩니다. 또한 이 아파트는 1995년 준공된 노후 단지입니다. 세대당 주차 공간이 0.52대 수준으로 매우 부족하다는 점, 그리고 대형마트나 복합상업시설이 인접해 있지 않다는 점은 실거주자 입장에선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분들이 이 물건에 도전해볼 만할까요? 경매 경험이 있거나 법률 자문을 받을 수 있는 분, 그리고 리모델링 및 월세 운용에 익숙한 투자자라면 리스크를 감수하고 도전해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경매 초보자이거나 자금 여유가 부족하고 빠른 수익을 기대하는 경우라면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요약하자면 이 물건은 고위험, 고수익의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말 그대로 잘만 풀리면 시세 대비 큰 차익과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지만 리스크 요소 하나하나가 낙찰 후 실현되면 예상 밖의 추가 비용과 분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경매는 결국 정보 싸움입니다. 싸다고 덥석 잡는 것이 아니라 그 싸게 나온 이유를 정확히 분석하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리스크인지 냉정히 판단한 뒤에 입찰을 결정하는 것. 여기까지 충남 아산의 경매 물건 하나를 통해 우리가 경매에서 무엇을 확인해야 하는지, 어떤 시선으로 접근해야 하는지를 차근차근 살펴봤습니다. 단순히 싸다는 이유만으로 경매에 참여하는 건 오히려 위험할 수 있다는 것, 이번 영상을 통해 조금이나마 느끼셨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경매는 결국 정보의 게임입니다. 정보를 얼마나 정확하게 파악하느냐, 그리고 그 정보 속 위험 요소를 감당할 수 있느냐가 성패를 가릅니다. 여러분이 경매를 단순한 가격 싸움이 아닌 분석과 판단의 영역으로 받아들이게 된다면 앞으로는 훨씬 더 현명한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이런 주제에 관심 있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똑똑한 선택을 응원합니다. 함께 공부하고 함께 성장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